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여명에게 편관이 강한 남자에 대해서 뭐 연애운이라든지 결혼운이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그 특징과 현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처음 연애할 당시에는 설레임이 만들어지는 시기이고, 그 시기에는 감성이 굉장히 풍부해지게 되고 동화 속의 주인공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 또한 이 상대방이 백마탄 왕자처럼 보일 수도 있고 콩깍지가 씌워지는 시기인데, 또 한편으로는 이런 달콤 쌉쌀하고 살벌한 시기들을 용케 견뎌내서 뭐 결혼도 하게 되고 이세도 낳게 되고 행복한 결혼 생활로 이어질지는, 또는 죽지 못해가지고 아이들 때문에 억지로 버팅기면서 살아가야 하는지, 아니면 진작 이혼하고 딴 남자를 만나고 있는지, 아니면 남편 몰래 바람도 피울 수가 있는데, 아무튼 이 편관이 강한 남자가 들어올 때 어떠한 일들이 발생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제 말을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그렇다고 뭐 엉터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사주 원국을 다 알아야지 정확도를 좀 높일 수가 있는 것이고, 또한 급변하는 시대에 살다 보면은 막상 학교에서 배운 이론과 그리고 실질적으로 사회에서 배운 경험과는 차이가 나는 것을 체험하시고 느끼실 겁니다. 그러니까 뭐 제 말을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명리라는 이 학문에 근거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까 이러한 기운들이 강하다는 것이지 거기에 너무 치중하지 마시고 참고만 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여명에게서 사주 원국에 본인이 식상이 좀 강한 편인데 이 편관의 기운이 강한 남명이 들어온다고 한다면 처음에는 그 남자가 참 멋있게 보이고 사나이다워 보이고 뭐 상남자같이 느껴지면서 야성미도 있고 무사도 정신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매력적으로 느껴지는데, 또한 이런 남자들에게 이 식상이 발달한 여명들은 좀 잘 챙겨주는 스타일입니다. 이 식상은 감성계이다 보니까 이것저것 잘 챙겨주고 오히려 여자가 더 적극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 연애하는 시간들이 너무나 좋고 끌리는 매력이 있었는데 행복하고 좋은데, 그렇지만 좀 시간이 지나고 흘러가지고 설레임이 사라질 즈음에는 그 남자에 대한 단점들이 유난히 잘 보이게 됩니다. 고치고 이 개선해야 될 부분들이 확대경으로 보는 것 같아가지고 입이 근질거리고 차츰 이것저것 뭐 잔소리를 하게 되고 지적질을 하게 되고 가르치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편관이 발달한 남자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카리스마가 있고 잔소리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고 이 욱하는 기운이 강하다 보니까 마찰이 잦을 수가 있습니다. 남명은 이 명분을 따지는 것을 좋아하고 이 명예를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잔소리하는 것 자체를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더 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다가 서로가 뭐 성격 차이라고 생각하고 헤어져서 남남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런데 어찌어찌 해가지고 결혼이라도 했다고 한다면은 어찌 보면은 연애 시절에 헤어진 게 좀 더 빨리 헤어진 게 훨씬 더 좋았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갈등과 불협화음 속에서 결혼을 하게 된다면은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만을 남기고 또한 자식도 생기게 된다면은 참으로 좀 난감할 수가 있는데, 김건모 노래 제목처럼 잘못된 만남이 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 편관남 배우자가 좀 신약한 사주라고 한다면은 이혼하지도 않고 살아갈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 남자 같은 경우에는 길을 펴지 못하고 여명 눈치만 보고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 공처가가 될 확률이 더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만났을 때 좀 와일드한 남자일 수는 있겠지만 서서히 이 여명말에 길들여지는 순한 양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식상은 이 관성을 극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식상 제사를 하기 때문에 해서 남자가 좀 신약한 사주라고 한다면은 이 여명의 식상에 이 기에 빨리게 돼가지고 스트레스를 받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항명도 못하고 데모도 못하고 화업도 못하고 상명하복의 입장에서 이 을의 관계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남명이 신강한 사주라고 한다면은 둘이 치열하게 싸우고 이 불꽃 튀는 양보 없는 전쟁에 서로 생채기만 입히고 결국은 갈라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식상이 강한, 강한 여명들은 감성계가 발달해가지고 동정심도 많고 사람들은 굉장히 따뜻한 사람들이고 정이 많은 사람들이지만 말이 이 필터링에 걸리지 않고 직설적으로 나갈 수가 있고, 그리고 꼭 가르치려, 가르치려고 들고 지적질을 합니다. 이런 것들을 고쳐야 해로할 수가 있고 상대방 배우자가 일탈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본인은 잘 모르는 경우가 있고, 혹시나 안다고 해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합리화시켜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재성이 발달한 여명이 이 편관남을 만났을 때 이 이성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재성은 이 소유욕입니다. 욕망인데 재성에는 이 편재와 정재가 있는데 성격이 많이 다른 편이니까 제가 좀 말을 시정해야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 편재 성향이 강한 여성이 편관 남명을 만나가지고 결혼을 하게 된다면은 어떠한 삶을 살게 되는지 그 특성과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런 여명들은 사교성이 좋고 눈치도 빠르고 사람의 심리라든지 센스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편재가 적당히 발달한 사람들은 뭐 동성이든 이성이든 간에 사람들과 금방 친해지게 되고 친화력이 좋은 편이고 적응력도 좋은 편입니다. 일단 이 편관남을 생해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식상의 여명들보다는 서로 부부관계가 좀 더 낫다고 봅니다. 재생살 구조이기 때문에 남편한테 잘하는 편입니다. 남편의 말을 잘 들어주고 남편한테 희생할 줄도 알고 그리고 배려하고 이해해주는 마음도 강하고 용돈도 좀 많이 주고 좀 통이 큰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남편이 밖에 나가가지고 째째한 사람으로 보이는 것을 싫어하고 이 남편 체면을 세워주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 여명 입장에서는 좀 체력 소모가 많이 되고 몸이 아프거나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해서 이 본인의 몸관리와 그리고 건강에도 지금 좀 신경을 써야 되고 남편 일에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편인데 잘못하면은 뭐가 아니면은 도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좀 심사숙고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남명한테는 좋은 아내이고 나를 도와주고 나에게 고마운 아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살을 더 강하게 만드는 형국이니까 아내 기운은 좀 약할 수가 있고 남편의 기운이 더 강해지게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좀 식신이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중화시켜 주어야 됩니다. 식신이 있다고 한다면은 잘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갑진이라든지 경인이나 이 신묘일주 여명과는 이 편관이 강한 남명과는 좀 글쎄입니다. 워낙 좀 센, 센 일주들이라서 이 갑진은 청룡백호이고 그리고 이 경인이나 신묘는 십이운성상 절을 깔았기 때문에 업상대체가 되는 업을 하고 있다면은 뭐 군경검 이런 쪽에 근무를 하거나 주말 부부나 좀 떨어져 산다고 하면은 모를까 서로 스트레스가 많은 우여곡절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남명 같은 경우에는 군경검 쪽이 상당히 길하고 이쪽에서 발복할 수가 있고 이런 쪽에 업을 놓게 된다면은 해로할 수가 있습니다. 남명의 직업은 무인이고 무관 출신이 잘 어울리는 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정재격이나 일지에 정재를 놓은 여명들에게는 이 편관 남명이 들어오게 된다면은 여기도 재생살 구조이지만 이 재생살과 재생관이 있는데, 일단 재생살이란 편관을 이 재성이 생하는 구조이고 뭐 정재나 편재로 생을 해줘도 재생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재생관 같은 경우에는 정관을 정재나 편재나 상관없이 이 생하는 구조를 재생관 구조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 정재와 편관은 좀 궁합이 안 맞는 편입니다. 남자 입장에서는 결혼을 참 잘하는 격이지만 여명 입장에서는 약간의 리스크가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정재가 발달한 여명들 같은 경우에는 근면성실하고 부지런하고 허황된 꿈을 꾸지 않고 step by step으로 질서정연하게 꾸준함을 무기로 삼는데, 이 편관은 욱하고 내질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 여명도 좀 신강한 사주이고 남명도 좀 신강한 사주라고 한다면은 크게 발복할 수가 있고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해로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편관 남명 배우자는 이 정관 남명보다는 또 이 다정함이라든지 이런 모습보다는 명예와 체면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정재격이나 이 정재를 놓은 일주는 이런 여자가 볼 때 좀 실속이 없어 보이고 한심하고 답답해 보이겠지만 그래도 이 남자 뜻대로 순종하려고 합니다. 이런 여명들은 그런데 좀 소유욕이 대단히 강한 편입니다. 그게 이 의부증으로 잘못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 소유욕이 강하다는 것은 집착하는 마음이 강하고 집념이 강한 것인데, 그런데 이게 자칫 의부증으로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 자체는 다정다감하지만 이런 부분들은 스스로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사람들 자체가 아끼고 이 절약정신이 좋은데 이럴 땐 여명이 좀 신강해야지 해로할 수가 있습니다. 십이 운성상 이 태지에 놓여 있기 때문에 남편과의 연은 좀 짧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재탐이 그리고 강하다 보니까 귀가 얇아가지고 혹할 수가 있는데 이 사기술을 그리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귀가 얇다는 것은 욕심이 앞서서 그런 겁니다. 불로소득을 바라지 않으면서도 이 소유욕이 좀 강하다 보니까 이런 데 혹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명 같은 경우에는 남편한테는 잘하는 스타일이지만 그런데 남편한테 잔소리가 좀 많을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서로 부부간에 좀 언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체적으로 남명이 이길 수 있습니다. 재물복은 있는 명주들이지만 남편복은 좀 없는 편에 속하고 인연이 짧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비견이 강한 여명들이 이 편관이 강한 남명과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견이 강한 여성들은 일단 기가 좀 센 편이고 자기 주장이라든지 고집이 강한 사람들입니다. 혹시나 남명이 본인에게 의지를 하거나 뭐 기대하려고 한다면은 굉장히 싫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편관남은 이 명예나 체면을 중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로 마찰은 생기지 않지만 서로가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들입니다. 어, 비견녀 같은 경우에는 사람 자체는 좀 순수하고 솔직한 편이고 자신감이 있고 자존심이 강하고 타인의 간섭을 싫어하는 스타일입니다. 해서 이 자신의 일에 터치하고 내정하고 간섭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고집도 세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마찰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비견이 강한 여명 같은 경우에는 체력적으로는 건강할 수가 있는데 이 편관이 강한 남명 같은 경우에는 좀 약거리거나 자주 아프거나 이 사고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관은 나를 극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 좀 통관시켜주는 오행이 있으면 좋습니다. 수기유통이나 목화통령을 해주면 이 흉이 길로 바뀔 수가 있다는 겁니다. 남녀공이 사주 원국에 이 식신과 정인이 있으면은 서로 타협점을 찾게 되고 마찰보다는 이 대립적인 관계로 지내기보다는 상호 보완작용을 할 수가 있는데 그 과정은 좀 스트레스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둘 다 자기 주장이라든지 고집이 좀 완고한 편이고 욱하는 기운이 있어서입니다. 무엇보다도 남명 같은 경우에는 직업이 이 군경검 쪽으로 센 직업이나 이 활인 상생하는 업을 놓게 되면은 업상대체가 되어가지고 무난하게 잘 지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만 된다면은 남명에게 이 건강적인 측면도 좋아지게 되고 사고수도 이 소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겁재가 강한 여명에게 편관이 강한 남명이 들어오게 된다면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여명에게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의외로 서로 궁합이 잘 맞을 수가 있습니다. 겁재는 자기 주장과 자기 멋대로 하려는 기운과 이 고집이 강한데 편관이 이를 제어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타협을 하게 되고 절충을 하고 의견 조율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여명이 자기 주장과 고집대로 추진하지 못하고 서로가 의견 조율을 해가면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편관 남명이 이 브레이크 역할을 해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남명이 좀 신강한 사주여야 좋습니다. 신약하다고 한다면은 처음에는 남명한테 어느 정도 따르고 그럴 수도 있지만 이 겁재는 제왕격이나 제왕사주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양인일 수도 있고 해가지고, 그리고 또한 이 체력적인 면에서나 이 승부사적 기질 면에서 지칠 줄 모릅니다. 자존심도 최강이기 때문에 겁재는 마음속으로 또 이 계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무탈하게 져주는 것 같지만 속내는 그렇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해서 이 편관 남명이 신강해야 되고 공경검 쪽이나 의료 쪽에 일을 한다면은 이러한 문제들이 순탄하게 해결이 되고 마찰이 아니라 타협점을 찾게 되고 서로가 힘들 때 도와줄 수가 있고 여명이 충동적으로 나아가려고 할 때 이 브레이크 역할을 잘 수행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명사주에게는 식신이 있는 게 좋겠고 남명사주에는 이 식신과 정인이 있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만 된다면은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잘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명에게 이 편관 남명이 들어올 때 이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여명이 식상과 재성과 그리고 비겁이 강할 때 어, 편관남과의 연애라든지 결혼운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다음 편에는 이 관성과 인성이 강한 여명이 이 편관이 강한 남명을 만났을 때 그때 가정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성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린 것이고, 추후 뭐 금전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따로 말씀을 드리겠는데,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좀 부정적인 면이 강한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좀 그렇습니다. 좋은 것도 많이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안 좋은 것만 나열한 것 같아가지고 마음이 좀 그렇네요. 그래도 좀 들어보시고 참고할 것은 참고하시고 주의할 것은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탈하게 잘 지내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상으로 마치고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늘 건강하시고 복을 많이 지으시고 베푸는 삶을 살아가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